네, 내가 주문한 택배가 배송 중 다른 사람에게 배달됐다고 합니다. 과연 어떻게 된 일일까요? 네, 화면 속에 보이는 한 남자, 택배 상자를 들고 분주한 모습인데요. 하나같이 훔친 물건입니다. 네, 그 수법이 기상천외한데요. 어떻게 된 사건인지 자세히 알기 위해 경찰서를 찾았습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하죠?
자기가 택배 주인인 척 해서 그 택배 기사를 속이고 물품을 가지고 도주하는 스물여덟 건 정도 밝혀졌고 피해가 한 총 이억 정도 됩니다.
네.
기가 막히네요.
네, 범행 수법을 들은 피해자들은 분통이 터질 노릇이라고 합니다.
아무나 와가지고 원장도 없이 어, 그 물건 주세요. 그거 딴 데로 가야 돼요. 자기 주소지를 확 바꾸고 갑자기 말이 되냐고, 아무것도 없이.
네, 신분증이나 증빙서류 없이 택배를 중간에서 가로챘다는 것, 과연 그게 가능한 일일까요? 택배 업체를 찾아가 봤습니다. 보내는 사람과 받는 사람 모두의 정보가 담긴 택배 운송장이 너무 쉽게 노출돼 있었습니다.
아하. 저희 다 개인 정보인데요.
네, 피해자는 이렇게 택배물 집하장에 와서 택배물에 쓰여있는 개인정보를 통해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네, 택배 회사 역시 할 말은 있다고 합니다.
가는데 중간에 다 전화해가지고 아, 그거 내 물건인데 아, 급하니까 내가 찾으겠다 그래요. 이 사람 이름, 전화번호, 주소까지 딱, 딱 얘기해요. 그럼 맞잖아요. 알게 되면 우리는 줄 수밖에 없잖아요.
이게 아까 그 택배물에 붙어있던 운송장 번호인데요. 이 번호로 과연 배송 조회가 가능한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송장 번호 하나만으로 지금 기본 정보가 다 나오고 있거든요. 배송지가 지금 어딘지 정확히 알 수가 있습니다.
충격적이네요.
네, 전국에 걸쳐 저질러진 택배 사기 범행 예방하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할까? 본인 확인이 중요한데요. 네, 택배 물품을 받을 때는 반드시 신분증을 확인한 후에 받아가겠다고 미리 얘기를 해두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네, 허술한 시스템을 악용한 범죄, 택배 시스템의 재정비가 필요해 보입니다.
아.